안녕하세요. 저는 강원대학교 식품영양학과에 재직하고 있는 서정희 교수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 저는 식품 속 과학 이야기를 통해서 식품영양학과에서 공부하고 있는 전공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여러분들 지금 화면 보이시나요? 화면에 뭐가 보이죠? 네, 여기 사진을 보시면 SNS를 뜨겁게 달구었던 핫 아이템이죠. 달고나 커피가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옆을 보시게 되면 우리나라 전통 간식이라고 해도 손색이 없을 만큼 인기를 누려온 달고나가 있습니다. 자, 달고나 커피든 혹은 달고나든 만들어 본 경험이 있으신가요? 네, 아마 적어도 두 개 중에 한 개의 아이템이라도 만들어 본 경험이 있으실 텐데요. 여러분들 저기 보이는 달고나 커피 사진을 조금 주목해 주세요. 거기를 보시게 되면 하얀 우유 위에 묵직한 갈색의 덩어리가 보이죠? 저 덩어리가 달고나 같이 보이시나요? 저 덩어리가 정말로 달고나일까요? 오늘 저는 여러분들에게 달고나와 달고나 커피 속에 숨겨져 있는 과학을 통해서 식품영양학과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저는 식품영양학과에서 식품화학을 가르치고 있는데요. 오늘 여러분이 맛보게 할 전공 역시 식품화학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식품화학을 어떻게 소개할까, 혹은 어떻게 접근하게 만들어줄 수 있을까 고민을 한 끝에 제가 내린 결론은 바로 이것입니다. 식품화학이라고 하는 게요, 책 속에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가장 가까운 곳, 생활 속에서 발견할 수 있거든요. 생활 속에 숨겨져 있는 식품화학을 여러분들에게 전달하고 싶었습니다. 앞서 여러분들에게 잠깐 보여줬던 달고나와 달고나 커피가 바로 오늘의 주제로 선정된 이유가 될 텐데요. 여러분들 궁금하시죠? 달고나랑 달고나 커피 속에 숨겨져 있는 비밀, 그 과학이 무엇일지 지금부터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 지금 두 가지의 식품이 보이는데요. 좌측에 보이는 것은 설탕, 우측은 지금 커피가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아마 어린 시절에 혹은 지금이라도 달고나를 만들어 본 경험을 잠깐 회상을 해본다면요. 자, 어떻게 무슨 재료로 만들었는지 조금 기억을 더듬어 주세요.
달고나의 재료는 뭘까요? 네, 그렇죠. 달고나는 설탕으로 만들어집니다. 아, 소다요? 네, 맞습니다. 소다가 있으면 달고나가 훨씬 더 잘 만들어지죠. 그럼 소다가 없다고 해서 달고나가 안 만들어질까요? 그건 아닙니다. 소다가 없을 경우라고 하더라도 달고나는 만들 수 있거든요. 어쨌든 달고나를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가장 대표적인 주재료는 바로 설탕입니다. 지금 화면에 하얀 설탕이 저렇게 자리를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마트에 가서 설탕을 구입을 하잖아요. 그러고 나서 설탕 봉지의 뒷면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영양정보라고 하는 라벨링이 붙어 있습니다. 자, 설탕의 영양정보 한번 볼까요? 네, 설탕은 탄수화물로 이루어져 있고 탄수화물 중에서도 당류로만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어떤 당인고 하니? 바로 화면에 보이는 저 설탕 분자입니다. 설탕은 말 그대로 설탕 분자 100%로 이루어져 있는 식품입니다. 자, 요것과 비교해서 한번 커피를 볼까요? 자, 커피 역시 여러분들이 구입을 하게 되면 병 어딘가에서는 여러분들은 이런 영양 정보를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옆에 있는 설탕하고 한번 비교를 해보면 조금 차이점이 바로 눈에 들어오시죠? 커피 속에는 탄수화물 외에도 단백질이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경우에 단백질 식품 이렇게 듣게 되면 고기나 생선 혹은 콩을 많이 떠올리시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식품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대부분의 식품은 소량이라도 단백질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커피 역시 마찬가지고요. 자, 단백질은요, 우리가 식품 속에서 이렇게 들여다볼 때 다른 구성 성분과 비교를 해보면 사이즈가 비교적 큰 편에 속해요. 게다가 여기 화면에 지금 구조가 보일 텐데요. 단백질은 꼬여져 있거나 혹은 구불구불 이렇게 구부러진 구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제가 수업을 할 때요, 단백질을 빨리 그려야 되는 경우가 발생을 하거든요. 그럴 때 저는 이런 식으로 있잖아요. 굉장히 빠른 속도로 구불텅구불텅 거리는 단백질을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오늘 이 화면에서요, 뭐를 본 거냐면 오늘의 주된 테마였던 달고나와 달고나 커피를 만드는 주재료를 탐색한 겁니다. 달고나를 만들 때 꼭 필요한 재료는 설탕이고요. 달고나 커피일 경우에는 설탕에 더해서 커피가 필요하죠. 물론 소량의 물도 필요합니다. 자, 설탕, 커피. 비교적 간단한 재료를 갖고 우리는 달고나를 만들 수 있고 달고나 커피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설탕 속에서 여러분이 봤던 저 설탕 분자와 커피 속에 있는 저 커피 단백질이요, 오늘 더 세부적인 주인공이 됩니다. 여러분이 달고나를 만들 수 있는 이유는 설탕 속에 있는 저 설탕 분자 덕분이고, 달고나 커피를 만들 수 있는 이유는 커피 속에 있는 저 단백질 덕분이거든요. 점점 궁금해지시죠? 자, 그럼 오늘은 순서대로 달고나부터 먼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을 지금 보시면 하얀 설탕이 보이잖아요. 달고나는 주 재료가 설탕이고, 아니 유일한 재료라고 말해도 무방합니다. 설탕만 가지고 만들어지는 게 달고나인데요. 여러분들이 캐치하셨겠지만 설탕은 분명 흰색이었습니다. 설탕은 하얀색 식품이었었는데, 아, 내가 뭔가를 했더니만 갈색의 달고나가 만들어졌습니다. 과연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여러분들 상당수는 달고나를 만들어 봤을 텐데요. 달고나 만드는 과정을 한번 더듬어 보겠습니다. 아래 준비된 영상을 먼저 볼게요. 영상 잘 보셨어요? 네. 여러분, 누군가가 만약에 여러분한테 달고나 만드는 방법을 좀 가르쳐줘봐. 근데 사실 한국인은 이렇게 물을 일이 별로 없겠죠. 우리는 어려서부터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에서 달고나를 만들어 봤기 때문에 달고나를 만드는 방법을 굳이 설명해야 될 아마 기회는 없을 거예요. 그렇지만 외국인이나 누군가를 만났을 때 달고나를 설명해 달라고 하면은 어떻게 설명할 건가요? 저라면 아주 가장 간단하게 조금 전에 봤던 영상을 토대로 국자에다가 하얀색 설탕을 넣고 열을 가해주면 만들어지는 게 달고나야, 이렇게 설명을 할 것 같아요. 사실 그게 팩트고요. 자, 그러면 이런 심플한 공정 중에 과연 무엇이 숨겨져 있길래 하얀색 설탕이 갈색의 달고나로 바뀌었을까요? 점점 궁금해지죠? 그 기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명 흰색 설탕이었어요. 아래 보면 굉장히 재밌는 사진이 이렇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 사진에는 설탕과 달고나가 함께 있는 사진인데요. 자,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자, 하얀색은 분명히 설탕입니다. 설탕은요, 어떻게 생겼냐면 포도당이라고 하는 당과 과당이라고 하는 당이 손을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당류 이렇게 명칭을 부르거든요. 설탕은 분명히 포도당과 과당이 손을 잡고 있는 저런 구조를 가지고 있고, 성상은 흰 색깔의 파우더 혹은 만드는 방법에 따라 각설탕을 만들 수도 있겠죠. 자, 여기에 우리가 달고나 만드는 과정을 섞어서 조금 생각해 보면, 자, 설탕 상태에 있었는데 저는 여기에다가 무슨 처리를 했냐면 열을 가했습니다. 자, 이 열받은 설탕은 짜자잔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포도당과 과당으로 나누어져요. 여기까지만 해도 괜찮을 텐데 열은 새로운 변화를 만듭니다. 설탕에다가 열을 가했더니 잡고 있던 손이 풀렸고, 동시에 지속적인 열은 포도당과 과당 분자까지도 전부 다 쪼개게 되거든요. 이렇게 쪼개진 조각조각들은 가만히 있는 것들이 아니라 그냥 자기네들끼리 다시 화학 반응을 합니다. 쪼개진 조각끼리 다시 만나서 화학 반응해서 커다란 갈색의 고분자, 즉 덩어리 물질을 만들게 되는데요. 이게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달고나입니다. 자, 제가 달고나 이꼴하고 카라멜이라고 적어놨는데요. 우리 식품영양학과에서 달고나의 공식적인 전공 용어는 카라멜입니다. 여러분들 아마 카라멜이라는 용어는 잘 알고 계실 텐데요. 여러분이 알고 있는 그 카라멜과 정확하게 같습니다. 자, 우리 요 과정을 다시 한번 더듬어 보면요. 흰색의 설탕이 갈색의 카라멜로 바뀌었는데요. 구조를 한번 볼게요. 설탕은 포도당과 과당이 손잡고 있는 저런 형태라면 카라멜은 완전히 분자가 깨졌어요. 설탕 분자가 완전히 깨지고 난 다음에 자기네들끼리 재중합해서 새로운 갈색의 구조를 만들어냅니다. 즉 뭐냐면 사진에 보이시는 설탕과 카라멜의 경우에 두 개는 한 개의 공간 안에 있지만 설탕 분자와 카라멜 분자는 완전히 다른 정체를 갖고 있는 거죠. 설탕으로부터 열을 가해서 카라멜을 만들었다라고 해서 이 반응을 우리는 카라멜화 반응 이렇게 명칭을 주었습니다.
자, 이 과정에서요, 저는 무엇을 강조하고 싶냐면요. 분명히 하얀색 설탕이었는데 이게 갈색의 카라멜을 만들었어요. 여기에 가장 중요하게 기여한 것은 바로 뭐냐면, 네, 맞습니다. 바로 열입니다. 열을 처리해서 설탕 분자를 다 쪼갰고 그들 사이에 재중합이 일어났기 때문에 갈색의 카라멜이 만들어진 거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달고나를 만들 때 열 처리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이제 아시겠죠? 이게 달고나 속에 숨겨져 있는 바로 비밀이었습니다. 여러분이 이제 아, 달고나가 카라멜화 반응이라는 그런 공정에 의해서 만들어진 색소 물질이구나, 갈색의 카라멜이구나, 이걸 여러분이 이제 아셨기 때문에 우리는 모든 현상들이 그렇잖아요. 자기가 아는 만큼 보입니다. 우리는 이 슬라이드로 넘어오기 전에 같이 영상을 봤었고 동일한 영상을 지금 다시 볼 텐데요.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동일한 영상을 다시 보실 때는요, 어디에 초점을 맞춰주시냐면 요 공정에, 아, 열 처리하고 있는데 저 열 처리가 단순한 열 처리가 아니라 설탕을 부수는구나. 지속적으로 열 처리를 하네. 부순 설탕 분자들끼리 다시 재중합을 하는구나. 어느 순간 여러분의 눈에 갈색이 보인다면 드디어 갈색의 카라멜 분자가 완성된 겁니다. 자, 여러분이 아는 것만큼 보이는 그 영상 다시 보도록 할게요. 잘 보셨나요? 자, 식품화학은 먼 곳에 있지 않고 여러분 주변, 여러분 가장 가까운 곳에서 정말로 많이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금방 달고나를 배웠고 달고나 속에 숨겨져 있는 과학이라고 하는 것이 카라멜 반응이라는 걸 배웠잖아요. 그 카라멜 반응을 통해서 카라멜 색소가 만들어지고 카라멜 향이 만들어집니다. 지금 화면에 제가 뭐를 띄웠는고 하니 굉장히 배고프신가요? 네, 짜장라면이 떡하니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짜장라면의 저 색소, 뭔가 카라멜과 연관이 있을 것 같죠? 네, 맞습니다.
자, 짜장라면의 봉지 뒤를 딱 보면 카라멜 색소 떡하니 자리 잡고 있어요. 짜장라면의 소스를 만들 때 카라멜 색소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두 번째 한번 예시를 볼까요? 자, 이게 뭔고 하니? 자, 저게 요즘에 다들 마카롱 되게 좋아하잖아요. 자, 마카롱 꼬끄입니다. 마카롱 위아래 덮는 빵 조각 있죠? 마카롱 꼬끄인데요. 저기 마카롱 꼬끄 위에다가 설탕을 뿌렸어요. 자세히 보세요. 흰색 가루가 보이죠? 네. 마카롱 꼬끄 위에다가 하얀색 설탕을 뿌렸고 토치로 열을 가해줍니다. 자, 다음 순간 무슨 일이 일어났는고 하니 보세요. 굉장히 먹음직스러운 마카롱 꼬끄가 완성되었습니다. 저 위에 표면에 있는 저 갈색의 물질이 우리가 조금 전에 봤던 영상을 통해서 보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화학 반응을 통해서 본 카라멜과 반응에 의해서 만들어진 카라멜 물질입니다. 자, 하단에 있는 마카롱 꼬끄는 친숙하죠? 여러분들이 아마 마카롱점에 가게 되면 저 꼬끄 위에 있는 저 갈색 때문에 저항할 수 없어서 구매하는 경우가 많을 겁니다. 자, 한 가지 예시 더 보여드릴게요. 자, 이건 뭐죠? 네, 돈가스입니다. 그쵸? 돈가스를 저 상태 그대로 먹을까요? 부먹을 하든 찍먹을 하든 간에 우리는 뭐가 필요하냐면 돈가스 소스가 필요합니다. 자, 이 돈가스 소스, 갈색, 뭔가 카라멜하고 연관이 있을 거라는 거 바로 직감적으로 오죠? 자, 그러면 돈가스 소스 속에 있는 성분을 한번 확인하도록 할게요. 자, 역시나 뭐가 들어가 있냐면 카라멜 색소가 들어있습니다. 자, 어떠세요? 우리는 달고나만 알고 있지만 달고나 속에 숨겨져 있는 과학을 공부하고 나니까 여러분의 눈이 좀 더 넓어지지 않으셨나요? 자, 이제 이 지식을 갖고 여러분이 여러분 주변에서 카라멜 색소 갖고 있을 법한 식품을 한번 찾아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자, 여기까지가요, 달고나의 이야기였어요. 자, 두 번째 스토리는 예상하고 계시죠? 네, 맞습니다. 달고나 커피, 달고나 커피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상단에 보면 달고나 커피의 주재료로 두 가지가 적혀 있는데요. 설탕 플러스, 얘는 커피니까 커피가 필요합니다. 자, 달고나 커피는 만들어 본 사람들도 있고 아직은 만들지 못했던 친구들도 있을 텐데요. 한번 영상을 통해서 달고나 커피가 만들어지는 과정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마지막에 아마 이런 형태의 달고나 커피가 만들어질 텐데요. 영상보다 훨씬 더 멋지게 만들어졌죠? 네, 제가 만든 겁니다. 자, 이렇게 젓기가 힘들다고요? 네, 집에 혹시라도 믹서기가 있거나 이럴 경우라면 5분 이내에 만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달고나 커피 속에는 어떤 과학이 숨겨져 있을까요? 궁금하죠? 또 하나 궁금한 포인트. 자, 저기 달고나 커피를 쳐다보면 하얀색 우유 위에다가 만든 달고나를 올려놨는데요. 저게 달고나일지 아닐지는 모릅니다. 근데 어쨌든 저 갈색의 묵직한 덩어리가 저 우유 위에 딱 올려져 있는데 신기하지 않아요? 어떻게 저 묵직해 보이는 저 덩어리가 아래로 가라앉지 않고 저렇게 떠 있을까요? 자, 그 속에 뭔가 비밀이 있거든요. 자, 그러면요, 우리 달고나 커피 속에 숨겨져 있는 비밀, 그 과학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어떠세요? 자, 만드는 과정을 사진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달고나 커피 만들 때는요, 딱 세 가지만 있으면 돼요. 커피랑 설탕이랑 물, 비율요, 기억하기 정말 쉽습니다. 커피랑 설탕이랑 물을요, 1대1대1로 섞으시면 돼요. 집에 볼이 있잖아요. 저 볼에다가 커피랑 설탕이랑 물을 1대1대1의 비율로 섞고, 자, 지금부터 젓기 시작합니다. 혹시 집에 저을 수 있는 전동 거품기가 없다면 한번 인터넷을 검색해 주세요. 자, 무슨 얘기가 나오는 거 하니 수많은 후기가 올라와 있습니다. 달고나 커피를 만든 수많은 경험들이 올라와 있는데요. 적게는 400번을 저었다고 하고 심지어 가장 많이 저은 사람은 4000번까지 저었다고 합니다. 감이 잘 안 오시나요? 젓는 동작을 무려 1시간 내지 2시간가량 하다 보면 묵직한 갈색의 덩어리가 만들어집니다. 자, 이렇게 2시간 가까이 걸려서 완성할 수 있는 저 묵직한 갈색 덩어리. 그런데 저거를 기계를 사용하게 되면요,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5분 이하면 완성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앞에 달고나일 경우에는 열 처리가 굉장히 중요했었잖아요. 이 달고나 커피에서 가장 공을 들이는 부분은 바로 400번에서 4000번가량이나 되는 무지막지한 수의 젓기 동작일 텐데요. 왜 저렇게 저어줘야 되는지, 도대체 젓는 공정이 어떠한 역할을 하길래 저렇게 묵직한 우유 위에 올렸을 때도 가라앉지 않는 묵직해 보이는 저 덩어리를 만들 수 있을까요? 자, 조금만 생각해 보면, 자, 열심히 저어줘요. 열심히 저어주게 되면 뭐가 들어가냐면 공기방울이 들어갑니다. 여러분이 열심히 젓는 동작에 의해서 공기방울이 들어가고요. 혹시 우리가 앞에서 커피라고 하는 식품을 탐색했을 때 기억나시나요? 커피 속에 단백질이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러면 거품기로 열심히 저어줍니다. 거품기로 열심히 저어주면 공기방울이 볼 내부로 주입이 되고, 열심히 저어주는 동안 여러분들은 무엇을 하고 계신 거냐면 커피 단백질, 모든 단백질은 굉장히 구불구불, 구부러진, 꼬여진 그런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가하는 그 물리적인 힘에 의해서 구불구불한 단백질의 사슬 구조가 완전히 풀리거든요. 여러분이 젓는 동작은 뭐냐면 공기를 주입하는 역할도 하지만 단백질의 구부러진 사슬을 풀어주는 굉장히 중요한 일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그러면 풀어진 단백질은 어떻게 되느냐? 짜자잔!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열심히 젓는 동안 공기가 들어가잖아요. 근데 그 공기 입자 주변을 커피 단백질, 열심히 저어서 풀어진, 사슬이 풀어진 커피 단백질이 공기 입자를 저렇게 감싸게 됩니다. 자, 다시 그러면 상단에 있는 달고나 커피 사진을 볼게요. 저 위에 묵직해 보이는 갈색의 덩어리를 가만히 들여다보면 그 속에는 수없이 많은 공기방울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냥 공기라면 꺼졌겠죠. 저 위에 있는 공기방울은 커피 단백질의 풀린 사슬에 의해서 굉장히 안정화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눈으로 봤을 때는 너무나 묵직해 보이는 갈색의 덩어리지만 사실 그 내부는 수없이 많은 공기방울로 가득 차 있기 때문에 결코 가라앉지 않는 거죠. 자, 그럼 궁금하죠? 설탕은 무슨 일을 했는지. 보니까 달고나 커피를 만들 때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한 거는 커피 단백질입니다. 설탕은요, 지금 사진 속에 하얀 점들 보이시나요? 설탕은 그냥 설탕 상태로 그대로 있습니다.
앞에 달고나는 어땠어요? 앞에 달고나일 경우에는 열을 받아서 설탕 분자가 새로운 카라멜 색소로 바뀌었지만 달고나 커피를 만드는 공정 어디에도 열 처리는 없습니다. 따라서 설탕은 저 묵직한 갈색 덩어리 내부에 그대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자, 색깔을 한번 볼까요? 색깔은 어때요? 달고나랑 굉장히 비슷하죠? 달고나랑 굉장히 비슷한 갈색을 띠고 있습니다. 저 색깔은 어디서 온 걸까요? 당연히 주재료였던 커피에서 온 겁니다. 갈색은 커피가 제공을 해준 거고 설탕은 그 안에서 그냥 설탕 상태로 그대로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왜 사람들은 저걸 보고 달고나 커피라고 부를까요? 제 생각인데요. 일단 재료로 설탕을 사용을 했고 만들어진 묵직한 덩어리가 달고나를 연상을 시키기 때문에 갈색을 띠고 있었고 그래서 달고나 커피라고 불려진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은 지금 공정을 다 공부했잖아요. 공정을 잘 확인해 보면 달고나가 만들어질 때는 열이 정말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달고나는 카라멜이죠. 그렇지만 달고나 커피를 만드는 공정 어디에도 열 처리는 없습니다. 설탕은 그냥 설탕 상태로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달고나 커피를 저렇게 멋지게 만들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커피 단백질 덕분이죠. 커피 단백질보다 아마 더 큰 역할을 한 거는 여러분이 저어준 400번에서 4000번 정도의 물리적인 힘일 겁니다. 그런 물리적인 힘에 의해서 단백질 사슬을 풀어줬고 그런 풀어진 단백질 사슬들이 공기방울을 감싸면서 공기를 안정화시켰기 때문에 달고나 커피가 만들어질 수 있었습니다. 자, 이 속에 숨겨져 있는 과학, 우리 전공에서는요 이렇게 부른답니다. 단백질의 기포성. 단백질의 기포성. 단백질은요, 기포를 만드는 탁월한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자, 어떠세요? 두 개의 차이점이 여러분들한테 잘 다가왔나요? 정리하는 화면 한번 보실게요. 자, 여기 보시게 되면 두 가지의 식품이 지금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좌측은 앞서서 봤던 달고나고요. 자, 달고나가 놓여져 있는 바닥을 보니까 하얀색 설탕이 보이죠? 하얀색 설탕이 열을 받아서 완전히 새로운 갈색의 카라멜, 달고나가 되었습니다. 설탕의 카라멜화 반응인 거죠. 자, 반면에 오른쪽을 보게 되면 달고나 커피가 만들어질 수 있었던 것은 여러분들이 지금은 충분히 납득할 수 있는 단백질의 기포성, 그 덕분인 거죠.
자, 좌측은 설탕이 달고나로 새롭게 탄생했습니다. 우측의 달고나 커피 속의 설탕은 어떤가요? 달고나 커피 속의 설탕은 여전히 설탕입니다. 자, 여기서 오늘의 타이틀이 탄생을 한 거죠. 달고나 커피에는 달고나가 없다. 달고나 커피에는 달고나 커피를 만들 때 사용했던 설탕이 남아있을 뿐입니다. 달고나 커피에는 달고나가 없고 고로 설탕이 있다. 어떠셨어요? 식품영양학과에서는 식품을 조리하거나 가공하거나 저장하는 중에 일어나는 수없이 많은 변화를 과학적으로 탐색하고 있습니다. 식품이 궁금하세요? 식품영양학과로 초대합니다. 감사합니다.